5번 삼황오제가 마지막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대경마 6경주 1000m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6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6번 마마공주, 7번 성은미래 빠른 출발 보이면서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외곽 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은 뒤쪽 9번 범나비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있는 6번 마마공주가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어갑니다. 7번 성은미래가 2위로 따라붙으면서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는 9번 범나비가 3위로 4번 신속한 그리고 안쪽으로는 1번 강한 보스가 따라붙으면서 9번, 4번, 1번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마마공주, 7번 성은미래 두 마리의 선두 접전 계속해서 치열합니다. 이제 3코너를 들어섰습니다. 9번 범나비 3위로 바깥쪽 4번 신속한 따라붙으면서 9번, 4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 마마공주, 7번 성은미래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이제 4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 9번, 4번 따라붙고 있고 1번 강한 보스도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안쪽에 있는 6번 마마공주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7번 성은미래와 9번 범나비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는 4번 신속한, 1번 강한보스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7번이 뒤로 밀리면서 6번과 9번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쪽 6번 마마공주, 바깥쪽 9번 범나비 두 마리 싸움에 4번 신속한의 역주가 보이고 1번 강한보스가 치고 나오고 외곽 쪽으로 2번 장타왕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2번 장타왕과 10번 백점불태 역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6번, 9번, 1번, 4번 싸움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10번, 2번의 역주가 뜹니다. 1번 강한보스가 선두, 4번 2위까지, 10번이 막판 3위까지 1번, 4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던 1번 강한보스와 4번 신속.